안녕하세요. 칠십일 세 유튜버 실버시대입니다. 저는 아직도 현역에서 부동산 프리랜서 일을 하는 아주 평범한 시골에 살고 있는 할머니입니다. 오늘은 은퇴를 하신 후 아직까지 유튜브를 시작하시지 않는 육십 대, 칠십 대 분들에게 참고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유튜브 일 년차 저의 심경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팔백 명 후기 영상을 업로드한 지가 사실은 한 달도 채 되지를 않았습니다만, 오늘 삼월 십칠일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벌써 일 년이 되는 날입니다. 며칠 전 저랑 비슷한 시기에 시작한 저희 아들뻘 되는 한재영님께서 <laughs> 저희 일 년 후기가 기다려진다고 해서 바쁘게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현역에 있으신 분들에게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 알면은 좋을 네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의 일 년 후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두 마리 토끼는 잡을 수가 없다. 이것은 저처럼 아직도 현역에서 계시는 분들이라면 유튜브를 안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유튜브는 하나의 직업과도 같습니다. 열심히 해야만 수익성도 연결이 되기 때문이거든요. 그만큼 노력과 정성이 들어가야 한다는 말입니다. 저처럼 순발력이 떨어지는 육십 대, 칠십 대 분들은요, 두 가지를 하신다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gasps> 못 모르고 시작을 하였지만 갈수록 영상에 또 업로드 하는데 조금씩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키지도 못하면서 편집과 자막까지 넣으려니까 정말 시간은요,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두 가지를 하려니 아무래도 본업에는 신경을 덜 쓰게 되겠지요. 구독자가 금방 많아지는 것도 아니고 <gasps> 일 년이 지나도록 유튜브의 수익성은 전혀 없거든요. 아무리 취미생활로 시작을 한다 해도 어느 정도 수익성이 나와, 나와야 더욱 신바람이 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유튜브를 하느라 계속 시간에만 쫓기니까 저의 인생이 뒤늦게 뭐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도 모른답니다. 그래서 결론은 두 가지 하기에는 한 가지도 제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목표 달성에 최선을 다해라.
이미 시작했다면요, 열심히 해야 됩니다. 저는 오늘까지 제가 업로드한 영상은요, 백이십구 개고요. 어, 구독자는 팔백사십일 명입니다. 그리고 조회수는 오천오백육십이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조회수는 사천 시간을 넘었지만 구독자는 아직 천 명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도 일 년 동안 구독자 천 명, 조회수 사천 시간이 되려면요, 영상을 꾸준하게 업로드를 해야 하고, 어, 적어도 영상의 길이는 한 십 분 정도, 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짧은 뭐 영상으로 업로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던데, 그렇게 해서는요, 조회수가, 어, 사천 시간을 맞추려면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말 주변이 좋으신 분들이라면 실시간 트리밍을 하신다면 아, 도움이 많이 되겠죠. 네, 누구나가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는요, 아, 저 정도쯤이야 뭐 나도 할 수 있겠다, 이렇게 해서 쉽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면 어떻습니까? 누구나 유튜브도 처음 시작하는 것이니까 뭐 어떤 컨텐츠로 나가야 할지 헷갈릴 때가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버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이 많으시던데, 제가 버프가 일어나게 된 영상은 시골집 리모델링을 하는 시리즈별로, 어, 그런 영상이 있습니다. 예, 그게 뭐 지금까지 조회수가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음, 처음부터 생각지도 못한 이십 년은 전께 린넨 원피스 그거 이제 그 영상도, 어, 몇 개 준비해가 올렸거든요. 그런데 그것도 역시 지금까지 막 꾸준하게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렇듯이 버프는 제가 생각지도 못한 영상에서 일어나게 되더라고요. 제가 정성 들여서 만든 영상은요, <laughs> 조회수가 전혀 상관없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남들과 다른 삶을 살아온 저만의 느낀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이런 할머니에게 삶에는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그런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시간은 금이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 년 동안 열심히 하였지만 구독자 천 명을 제대로 채우지 못하고 일 년이 손살같이 지나갔습니다. 이런 상태로 나간다면 앞으로도 뭐 계속 빠르기는 마찬가지겠지요. 제, 제가 뭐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어거지로 유튜브를 시작한 것이 문제이긴 합니다만, 저 혼자 인생을 살아왔듯이 유튜브 인생도 혼자서 막 북치고 장구치고 하다 보니까 아직까지 초보 신세를 면하지 못하고 유튜브를 하기에는 지금도 많이 부족합니다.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부족한 것만큼 시간도 많이 빼앗기겠지요. 일 년 동안 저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했으니까 이러한 결과에는요, 승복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일적으로 우선을 두고서, 어, 유튜브는 조금씩 내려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유튜브는 짝사랑이다. 지난번에 유튜브는 첫사랑과 같이 설렘을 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유튜브는 결코 저의 첫사랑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나만의 짝사랑이었습니다. 저는 수익성도 없는 갑돌이만 계속 쳐다보면서 갑순이가 짝사랑만 지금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갑돌이 마음을 움직이려면 영상을 아름답게 뭐 잘 만들어서 업로드를 하든지 아니면 뭔가 남들보다 특출하게 매력이라도 있든지, 이 나이에는요 그렇게 갑, 이런 갑순이에게 갑돌이가 관심을 가지지 않는 것은 당연한 이치 아니겠습니까? 아, 맞습니다. 저는 앞으로 인생 이막을 어떻게 나가야 할지 음, 깊이 좀 생각을 하면서 서서히 답을 찾아 나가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나이에 제 인생의 발자취만 남기는 것만으로도 저는 아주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유튜브에 대한 미련을 떨쳐버릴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일주일에 한 개의 영상으로 줄이면서 지금처럼 유친들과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유튜브가 되고 싶습니다. 가끔 댓글을 보면서요, 저 혼자 빵 터져가지고요 웃을 때가 많았거든요. 입가에 항상 미소를 머금게 한 것은요, 갑돌이 사랑이 아니었고 저 바로 저와 공감대를 형성한 유친들과 주고받는 댓글의 행복이었습니다. 제가 일일이 어, 찾아뵙지 못한 그런 구독자분들에게 어, 이 기회를 빌려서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까지 아직도 유튜브를 시작하지 않으신 육십 대, 칠십 대 분들은 저의, 저의 전후 사정을 충분하게 들어보셨으니까 하루빨리 더 늦기 전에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처럼 프리랜서 직업이 아니고, 어, 월급 생활을 하신 분들이나 똑같은 일을 하고 똑같은, 어, 똑같이 돌아가는 이런 삶이 너무 지겹고 무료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바로 지금 시작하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오늘 저의 일 년 후기는 시골 독거노인의 넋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또 소중한 시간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